안녕하십니까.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의 차량은 신형 K7 차량입니다. K7 프리미어 3.0 LPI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지금 보실 차량은 친환경 LPG 연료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도 풍부하고 외관 색상 흰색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는 옵션 풍부하고 아주 예쁜 차량입니다. 2020년식 2019년 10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42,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고요. 신차급 컨디션 약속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 상태, 실내 상태 제가 자신 있게 보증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합리적인 판매 금액으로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모습, 실내 모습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자동차 K7 프리미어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244가에 5703번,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외관 색상 흰색에 추가 옵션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는 아주 예쁘게 잘 출고해 주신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실 차량은요, 신차급 컨디션 유지가 되고 있고요. 보증 또한 신차 보증이 잔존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너무나도 예쁘게 잘 출고가 되었고요. 무엇보다도 친환경 LPG 연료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합리적인 연료비로다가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단순 교환 부위가 하나 있습니다. 단순 교환 부위 말씀드리면은요, 이 본네트 있죠. 자, 본네트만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그 외에 골격사고 전혀 있지 않고요. 다른 부위, 교환된 부위 전혀 있지 않습니다. 자, 본네트 먼저 보시면은 아주 깔끔한 본네트 관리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헤드램프부터 중앙 그릴 부분, 하단 범퍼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량 정말 합리적인 금액, 전국 최저가 판매 금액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타이어 tread도 한번 살펴보면은요, 타이어 트레드 60% 정도 되는 트레드 확인할 수가 있고요. 휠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휠 확인되는 차량입니다. 자, 신형 K7입니다. 정말 구형 K7이 아닌 신형 K7인데요. 자, 정말 합리적인 금액으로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시트 상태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운전석 전동 시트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시트 너무나도 깨끗하죠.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도 짧은 차량입니다. 상당히 좋은 컨디션 당연히 약속드릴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조수석 시트 부분도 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습니다. 실내에 여기저기 제가 한번 비춰보고 있는데요. 요 리어 후드도 들어가 있고요. 요 대시보드 부분도 아주 깨끗한 모습 그대로 잘 유지관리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옆면부 모습 보시면은요, 기스 하나 없어요. 정말 깨끗한 모습 그대로 잘 관리해 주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죠. 개방감 있는 차량 원하시는 분들 이 차량 제가 당연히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도 한번 볼게요. 2열 시트도 이렇게 보시면은요, 사용감조차 없습니다. 자, 보시면은 안전벨트 비닐입니다. 안전벨트 비닐도 떼지 않은 상태고요. 지금 뭐 출고 때 모습 그대로 간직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차량 판매 금액 궁금하실 텐데, 자, 이렇게 실내까지 다 보여드리고 판매 금액 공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도 이렇게 2단 열선 시트 다 버튼 확인되고 있고요. 2열까지도 오토 윈도우입니다. 보통 1열만, 뭐 운전석만 오토 윈도우인 경우가 많은데 요 2열도 오토 윈도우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타이어 tread도요 70% 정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휠 부분 기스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되는 차량입니다. 자, 친환경 LPG 연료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고유가 시대에 상당히 합리적인 금액으로다가 유지관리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 차량은요, 트렁크 버튼, 요 기어 버튼 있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 기어 버튼을 눌러주시면 트렁크가 이렇게 열려요. 자, LPG 연료통 확인되고 있죠. 요거는 인터넷에서 보시면은 요 커버 판매를 합니다. 요 커버만 이렇게 덮어주시면 깔끔하게 이렇게 타실 수가 있고요. 지금 트렁크 내부 공간 뭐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까지도 이렇게 보여드리면 전혀 특이사항 없어요. 자, 깔끔한 모습 그대로 잘 유지관리되고 있는 K7 차량입니다. 자, 곳곳에 비닐조차도 제거하지 않았습니다. 상당히 좋은 컨디션 당연히 약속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뒤에서 본 모습입니다. 자, 신형 K7 프리미어라서요. 세련된 디자인, 신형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량 외관 상태, 실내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반대편 측면부 모습도 특이사항 없이 깔끔한 외관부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타이어 tread 마찬가지로 한 70% 정도 되는 좋은 tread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약간의 생활기스 정도는 있는데 비교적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휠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반대편도 한번 뒤에서 볼게요. 자, 이렇게 뒷면부 2열 옆면 모습 보시면은요, 2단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습니다. 자, 깨끗한 2열, 뭐 거의 사용을 안 했으니까 깨끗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2열 이렇게 안전벨트 고리 비닐 다 그대로 있어요. 정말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그대로 다 유지관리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가죽 상태가요, 너무 좋아요. 뭐 지금 뭐 출고했다라고 봐도 될 정도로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된 모습의 가죽 상태까지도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도요, 옆면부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너무 깨끗해 가지고 와, 이 차는 지금 출고하는 차가 아닌가 싶을 만큼, 착각할 만큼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습니다. 오토 윈도우 버튼 확인되고 있고요. 조수석도 문 열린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도 이렇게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는 옵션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 비닐 보이시죠? 비닐 안 뜯었어요. 그대로 이렇게 주로 혼자 타신 차량이라서 상당히 깨끗한 모습 그대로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리어 후드가 너무 예쁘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대화면 모니터도 보이고 있고, 뭐 버튼 시동도 이렇게 보이고 있고, 전자 파킹, 전자 기어, 뭐 대시보드 부분도 아주 깔끔한 모습 그대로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비흡연 차량이라서 실내에 더욱더 쾌적한 모습 그대로 잘 유지관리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타이어도 한번 살펴볼게요. 조수석 타이어도요, 타이어 4개가 다 비슷한 tread예요. 약 70% 정도 잔존하고 있고, 휠 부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부 모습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 너무 좋습니다. 실내 시트는요, 거의 뭐 신차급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좋은 실내 모습 간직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신형 K7 프리미어 차량 정말 합리적인 금액, 전국 최저가 판매 금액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실내 옵션들, 풍부한 옵션들 같이 살펴보고 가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옵션과 기능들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행거리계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42,026km 나타내고 있습니다. 2019년 10월 등록에 42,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 5년에 10만 km까지 엔진 미션 보증이 아주 넉넉히 잔존하는 차량입니다. 많은 옵션을 간직한 차량인데요. 옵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핸들 부분 먼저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핸들 부분에 있어서 특이사항이 전혀 있지 않습니다. 정말 깔끔한 핸들 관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까짐, 해짐, 뭐 사용감 전혀 없어요. 자, 블루투스 기능 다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버튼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장거리 이동 시에 크루즈 컨트롤 통해서 더욱더 편안하게 이동하실 수 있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버튼 시동, 이렇게 버튼 시동 확인되고 있고요. 스마트 키도 이렇게 두 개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대화면 모니터 보이시죠? 아주 큰 대화면 모니터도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고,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한번 볼게요.
깨끗하고 선명한 후방 카메라 화질까지도 잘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전방 센서, 후방 센서가 다 있어서요, 뭐 조금 다가가면 소리가 나죠. 부저가 울리는 전후방 센서도 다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요, 요 신형 센터페시아예요. 상당히 예쁜데, 자, 구형 K7 아니고 신형 K7인데요. 상당히 합리적인 금액으로 제가 판매할 거예요. 마지막에 판매 금액 공개하는데요. 정말 깜짝 놀랄 만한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토 버튼 보이시죠? 풀 오토 공조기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내비 버튼, 자, 보이시죠? 다 이렇게 작동이 되고 있고, 맵 버튼 누르면 이렇게 지도로도 이렇게 옮겨갑니다. 자, 미디어, 뭐 라디오, 뭐 다 이렇게 상당히 많은 옵션을 간직한 차량입니다. 지금 현재 작동 안 되는 거 없고요. 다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USB 버튼도 확인이 되고 있고, USB 충전 버튼도 이렇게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구형과 다른 가장 큰 점은요, 요 전자기어가 들어가 있어요. 전자기어. 요 전자기어는 뭐 K8이나 K9 뭐 이런 고급 세단에 들어가는 건데, 요 K7 프리미어도요 전자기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기어가 있어서 정말 편안한 기어 드라이빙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 밑에 보시면 운전석은 3단 열선 시트 버튼 확인되고 있고요. 3단 통풍 시트 버튼이 이렇게 바닥면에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조수석은 통풍은 없어요. 조수석은 3단 열선 시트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드라이빙 모드는요, 별거 아니에요. 에코 모드, 컴포트 모드, 뭐 스포츠 모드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되어 있는데요. 자, 계기판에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요 버튼 통해 가지고요, 핸들 감도등 조정해 가지고 타시면 되는 드라이브 모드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밑에 보시면 요 핸들 열선 버튼입니다. 핸들 열선 버튼이 있고요. 전후방 감지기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전후방 감지기 on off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전진기어 상태에서도 볼 수 있는 요 후방 카메라 view 버튼도 확인이 되고 있고, 이 버튼 전자 파킹입니다. 전자 파킹까지 있어서 상당히 편안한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이 있기 때문에 이 오토 홀드 기능이 들어가는데요. 드라이브 상태에서도 정차되어 있을 때 차가 브레이크가 밟혀 있는 전자 파킹, 뭐 오토 홀드 기능까지도 있는 옵션이 아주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상단 부분 보시면은요, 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만 꽂아 주시면 바로 고속도로 통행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유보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유보 시스템은 핸드폰으로 원격 시동도 다 거실 수가 있고요. 차량 상태까지도 다 확인하실 수 있는 유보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월 이용료 5,500원 정도 하니까는요, 요거 상당히 편안한 기능이니까 혹시나 또 이제 차량 구입하시는 분은 요 유보 서비스도 한번 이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블랙박스 뭐 들어가 있고요. 자, 상단 부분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린 개방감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너무나도 작동 잘 되고요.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아요. 아주 깔끔한 작동 상태 잘 확인되고 있고요. 자, 위에 보이시죠? 비흡연 차량이고 관리 너무나도 잘해 주셨습니다. 정말 이렇게 깨끗하게 잘 탔나 싶을 만큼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타신 차량입니다. 자, 어딜 보셔도요, 오염된 부분 뭐 전혀 있지 않아요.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신 K7 프리미어 차량입니다. 자, 친환경 LPG 연료 원하시는 분들, 합리적인 유지관리 비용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고요. 개방감 있는 차량까지 원하시는 분들, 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간 요 K7 차량 당연히 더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요 리어 후드도 너무 예뻐요. 요 리어 후드도 이렇게 옆면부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예쁜 센터 fascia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실 차량 정말 제가 전국 어디 비교하셔도요, 정말 이 차량 상당히 괜찮은데 이런 금액에 제가 판매합니다. 밖에 나가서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K7 프리미어 외관부 모습, 실내 모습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자, 외관 모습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추가 옵션 파노라마 썬루프까지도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예쁘게 출고가 된 차량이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풍부한 옵션, 전자기어봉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 뭐 기타 옵션들 많은 옵션 간직한 차량입니다. 무엇보다도 친환경 LPG 연료이기 때문에 합리적인 유지관리 비용으로다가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헤드램프 부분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LED 헤드램프 잘 보이고 계시죠? 자, 헤드램프까지도 이렇게 LED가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량 얼마에 판매하는지 판매 금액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식 2019년 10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42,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본네트 단순 교환 외에 다른 사고 일절 없습니다. 하체 누유 전혀 있지 않고요. 신차 보증 5년에 10만 킬로까지 아주 넉넉히 잔존하는 차량입니다. 차량 컨디션 너무나도 좋다는 점, 내외관 너무나도 깨끗하다는 점 다시 한번 약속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신 차량 판매 금액은요, 2,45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형 아니고 신형 K7 프리미어 차량입니다. 2,450만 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다른 사이트나 다른 유튜버에 나와 있는 차량도 비교해 보시고요. 이 차량 정말 가격이 괜찮은데 합리적인데 라는 생각이 드시면 상단 연락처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절대 제가 비싸게 판매하지 않아요. 정말 가격적인 면에서는요, 최저가 약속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실 차량 2,450만 원에 판매하는 K7 프리미어 친환경 LPG 연료 차량입니다. 자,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